이 느낌 오랜만이에요.
아, 왜? 왜?
이런 느낌.
어떤 느낌인데요?
<laughs> 지금 이 느낌. <laughs>
<laughs> 1년 만이군요. 1년 만.
네.
자, 안녕하세요, 태햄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예리입니다.
새해가 들어서 그런지 박앤씨 얼굴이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저는 어떤가요?
어?
자, 오늘은 뭘 할 거죠?
저는 모름.
아, 그죠.
<laughs>
모르시겠죠. 자, 오늘은 조명 하나만 가지고 여사친, 여자친구도 포함되고요. 여사친 사진 촬영해 볼 거예요. 박앤 씨는 조명 촬영 한번 해보셨나요?
그때 저는 예전에 스트로보, 네, 이렇게 생긴.
네. 이렇게 생긴 strobe가 있습니다. 그죠?
네.
strobe 같은 경우에는 휴대성이 좋은 게 장점이고요. 조명 같은 경우에는 휴대하기가 조금 쉽진 않습니다. 뭐 막 들고 다니면서 촬영하기 힘들긴 한데 장단점이 확실하게 있습니다. 큰 만큼 네, 좋은 점이 있거든요. 해서 오늘은 조명 하나만 가지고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 사용하게 될 조명은 현대포맥스에서 나온 E400이라는 조명이고요. E400 조명 같은 경우에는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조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명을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이 조명 정도 사용하셔도 뭐 고급 조명과 크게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정도 조명만 가지고 계시더라도 아마추어 분들, 세미 프로 분들도 얼마든지 활용하시기 좋으시고요. 여자친구분들을 모델처럼 촬영하실 수 있으세요. 오늘은 조명을 하나만 가지고 촬영을 진행을 할 겁니다. 하나의 조명을 쓰는 이유는 가장 간단하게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늘에 태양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조명을 하나 썼을 때 가장 자연스러운 그림자와 또 인물을 만들어내실 수 있어요. 저분은 갑자기 왜 오셨죠?
하나의 태양이 더 있습니다.
<laughs> 가장 스탠다드 조명부터 뭐 약간 변형된 조명까지 한 서너 가지 종류의 조명 기법을 사용해서 저희 모델분 박인 씨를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찡. 뒤에 보시면 첫 번째 보면 모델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모델링 램프를 껐다가 켰다를 할 수 있고요. 셀 같은 경우에는 광동조 센서입니다. 하고 이거를 껐다 켰다. 비프 아시죠? 소리 설정을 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테스트는 네, 요렇게 깜빡깜빡 이게 조명이 잘 작동을 하고 있나 하는 테스트 버튼입니다. 보시면 모델이 되어 있고 파워가 되어 있어요. 모델 같은 경우에는 모델링 램프의 광량 조절, 그리고 파워 같은 경우에는 strobe 안에도 램프 방전관이 있는데 방전관에 요 광량을 조절할 수 있는 램프입니다. 요거를 뭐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중요한 건 앞에 제가 간단하게 연습해 본다고 여기 구멍에다가 뭘 끼워서 해봤는데요. 다들 처음 봤다고 하셨어요. 예전에 뭐 저처럼 싸이월드 세대에 계신 분들은 조명을 한 번이라도 써 보셨을 때 이 싱크 코드를 다 사용하셔서 이용을 하셨거든요. 요즘에는 뭐 세월이 워낙 많이 지났고 기술이 워낙 발전하다 보니까 여기 싱크 코드를 잘 안 쓰고 광동조라든지 무선동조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추세가 그런 것 같아요. 하지만 오늘은 싱크 코드 케이블을 사용해서 촬영을 해 볼 거고요.
뭐 장단점을 한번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델분하고 촬영 한번 진행해 볼게요. 저희 모델인 박인 씨를 촬영해 볼 건데요. 박인 씨 보셨을 때 뭐 다른 거는 뭐 대충 아실 것 같고, 여기 동그란 거 구멍 알고 계시나요?
네. 싱크라고 하네요.
네, 싱크대 아니고, 싱크 같은 경우에는 여기 싱크 코드라고 하는 케이블을 사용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딱 꽂아 놓게 되면 조명이 한번 반짝한다, 그죠?
네.
얘가 이렇게 전기가 탁 들어가게 되면 조명이 켜지는 방식이거든요. 지금은 많이 사용하진 않는데 그래도 제일 기본적인 뭐 타입의 싱크 방식이니까 제가 이 케이블을 이용해서 한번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찌. 자, 바디 같은 거 옆에 보시면 여기 후레쉬 번쩍하는 요 단자가 있습니다. 열어보시면 위에는 리모컨, 밑에는 요런 동그랗게 생긴 단자가 있어요. 여기가 보이시죠? 여기다가 살짝 꼽아 넣으면 싱크 동조 케이블이 꼽아지게 됩니다. 잘 안 빠지게 돼 있어요. 꽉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컨셉 뭡니까?
레트로?
레트로?
아, 이거가 저희 어머니가 제 나이 때 입었던 치마거든요.
네. 엄마 거요 가져왔어요?
네, 네.
안 그래도 아침에 전화 왔더라고.
아, 정말요?
네, 치마 없어졌다고. 조명을 위치를 약간 위쪽에 놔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림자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되게 자연스럽게 떨어져요. 좋아요. 안 맞나? 앞에 볼까요? 그대로. 그지? 조명은 사실 이 45도 위에서 촬영하는 방식이 제일 스탠다드 방식이긴 한데 왼쪽과 오른쪽 이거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왼쪽에 제가 지금 조명을 놓고 촬영을 한 이유가 박인 씨 얼굴이 왼쪽 얼굴이 잘 나오시기 때문에 그쪽을 주광으로 두고 제가 조명을 촬영한 겁니다. 그래서 왼쪽 얼굴을 조금 더 부각시켜서 촬영을 한 거고요. ISO는 지금 125 정도, 셔터 스피드도 마찬가지 125, 그 다음에 조리개 같은 경우에는 8 정도, 심도를 좀 깊게 해줬습니다. 조명 세팅값 같은 경우에는 제가 광량의 한 3분의 2 정도를 사용해 가지고 조명을 사용을 했었어요. 이번에는 넘어가셔서 오른쪽 편에 조명을 두고 박인 씨를 그대로 촬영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그대로 다시. 아니, 괜찮아. 원래대로 가세요. 오케이, 좋아요. 제스처 역시 좋아. 자, 그대로. 오케이, 한 번 더.
네.
미안해, 이상한 모습 담은 것 같아. 자, 바로 갑니다. 하나, 둘. 박인 씨 앞으로 조금만 더 나와 보실까요?
네.
오케이. 조명 방향을 다시 왼쪽으로 조금 더 돌려볼게요. 좋아요. 한 번 더. 다시 그대로. 오케이. 앞에 촬영했을 때는 그림자가 벽 쪽으로 약간 떨어졌었는데 그대로 조명 느낌이 조금 다르다, 그죠? 이렇게 뒤쪽하고 느낌이 확실히 달라요.
달라요.
거리를 뒀을 때랑 안 뒀을 때는 약간 그 그림자가 만들어내는 실루엣 같은 것들이 조금씩 달라져요. 이렇게.
느낌이 조금 다르죠?
네.
그래서 조명을 굳이 두 개, 세 개를 안 쓰더라도 하나만 이용해서 여러 가지 각도를 이용하시면 조명을 사용하시는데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이 조명이 되게 뭐 비싸거나 좋은 조명이 꼭 아니더라도 위치라든지 촬영하는 방향에 따라 여러 가지 느낌들을 낼 수가 있어요. 자, 지금까지는 소프트박스로 촬영을 진행을 했었고요. 소프트박스는 말 그대로 되게 부드러운 조명, 소프트한 조명을 낼 수 있고요. 지금부터는 자, reflector, 표준 reflector를 가지고 박엔 씨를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엔 씨가 한번 볼까요?
아, 이거로 지금 하는.
네. 네, 촬영을 진행할 거예요. 어떻게 생겼죠?
전 좀 갓같이 생겼네요.
갓요. 뭐 하시나요? 소두 인증, 아니 좀 잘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어머.
아, 저는 전혀 안 들어가고요. 저는 주먹도 잘 안 들어가요.
귀여워요.
귀엽다 이런 것 좀 하지 마. 빨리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앉아서 촬영을 진행해 볼 거고요. reflector를 쓰게 되면 되게 강한 조명, 좀 딱딱한 조명으로 보입니다. 근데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 reflector를 쓴 조명들을 보여주면서 조명의 잘못된 사용에 의해 뭐 이런 것들로 나와 있었는데, 요즘은 트렌드가 좀 바뀌어 가지고 reflector를 사용해 가지고 되게 좀 딱딱하고 좀 뭐라 해야 되지?
음,
자, 뭐 약간 옛날 느낌 살려서 꽃받침 한번 갈까요? 꽃받침?
꽃받침이요?
네, 꽃받침. 이런 느낌 괜찮아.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한 번 더 다시 바로 하나, 둘. 그지? 박엔 씨 확실히 뭔가 여러 가지 얼굴이 있어요. 자, 앞에 아이유는 취소입니다. 아이유는 제
왜냐면 저도 유엔하거든요. 근데 막,
CD 4개인가 가지고 있어요, 저.
어,
CD 가지고 있어요? 좋아요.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제가 촬영할 거는 약간 분위기 있게 실루엣 컷으로 촬영을 진행을 합니다. 소프트박스로 촬영하게 되면 잘 안 나오는 느낌이기 때문에 제가 다른 느낌으로 한 번 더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사용할 조명 방식은 백에서 들어오는 조명으로 박엔 씨 보면 헤어 라인이라든지 어깨 쪽 라인, 실루엣 등을 잡아내는 백 쪽에서 들어오는 조명입니다. 실질적으로 프로필을 촬영하시는 스튜디오에서 많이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이 사진 같은 경우에 사실상 이렇게 흰색에다가 요거보다는 제가 흑백으로 바꿔서 촬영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훨씬 분위기가 좋을 거고요. 오케이, 좋아요. 그대로 살짝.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반대로 한번 살짝 돌아서 앉아볼게요. 오케이. 머리를 살짝 넘긴다는 느낌도 너무 좋았고. 오케이, 살짝 잡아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정면으로 한번 살짝 앉아볼까요? 정면으로 살짝 돌아 앉아보시고. 오케이, 좋아요. 살짝 바로 갑니다. 고개 방향 오른쪽으로 조금 돌려서, 오케이. 완전히 오른쪽으로 쭉 돌려보세요. 오케이, 한 장 더.
자, 오늘은 조명 하나로 여사친 혹은 여자친구 모델 촬영하는 법을 알아봤고요. 마지막 촬영에서는 저희가 거리가 좀 있었기 때문에 케이블을 사용하지 않고 광동조를 사용해서 촬영했던 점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요. 금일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안녕!
찡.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